네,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에이디테크놀로지입니다. 자, 에이디테크놀로지 현재 일단 수익률 자체는 51.7% 기록을 하고 있고 그 뒤로 약간의 기간 조정 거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지금 구간에서 어떻게 전략을 세워볼까요?
네, 에이디테크놀로지는 대표적인 디자인하우스 종목 중에 하나죠.
네.
사실 가온칩스가 주도를 먼저 해나갔었고 상대적으로 저평가됐다라는 측면에서 여러분들께 2월 26일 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을 때의 어떤 움직임들을 여러분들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주가가요, 어떤 새로운 어떤 전환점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직전의 고점대들을 돌파하는지 안 하는지를 대단히 중요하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저항대들이 돌파할 때 바로 거래가 얼마나 실려주는지, 바로 이러한 흐름들 속에서 이미 빨간 다이아는 2월 초부터 상승 추세로 반전이 되기 시작을 했죠. 그리고 이렇게 급등한 이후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날짜가 바로 요 날짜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 다음날 이런 도점에서 이제 매수를 할 수가 있었고요. 오히려 이격이 좁혀지고 나니까 어떤 상승의 흐름들이 잘 연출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됐고, 곧바로 이런 이격 좁힌 이후에 급등세가 연출이 되면서 이렇게 대량 거래가 또 한번 터져주면서 여기서 이렇게 크게 흔들리는 이러한 모습들이 연출이 됐습니다. 자, 고점권에서 연일 갭상승이 나오고 이격이 과도하게 이렇게 벌어지는 이 시점, 종가 기준으로 121이었죠. 그 당시 때 장중의 고점을 기준으로 해서 본다라면은 이러한 종목들이 130이 넘어갔었습니다. 통상적으로 아무리 탄력이 있는 종목들이라도 120, 130이 넘어가는 흐름들이 된다라면 단기적인 과열의 그런 징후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 이익 실현하시고 다시 재공략할 수 있는 타이밍들을 잡는데, 이 주가가 그 이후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흔들리는 모습들이 나타나면서 미리 선조정을 받았습니다, 사실. 그리고 이 종목은 오히려 3월 초에 급격한 고점 이후에 가격 조정이 이루어졌고요. 그리고 4월 달 들어서 시장이 크게 흔들리는 과정에서도 오히려 기간 조정의 양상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자리에서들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씩 우리가 흔히 반도체 관련주에서 물리더라도 반도체 관련주에서 물려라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네.
근데 우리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물리라는 의미가 그냥 뭐 하락하고 있는데 아무 때나 사라는 게 아니라 이제 사야 될 자리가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자리에서 이제 매수를 하시면 되는 거죠. 오히려 이렇게 막 급등하고 이격이 벌어지는 자리에서 올라가면 이건 물리면 진짜 답이 없습니다. 잘못하면. 다행히 그래도 반도체 주력 섹터니까 결과적으로는 저는 이 고점을 또 돌파하러 가는 흐름들이 나올 걸로 보여지는데, 지금 뭐 한 달 반 가까이 이렇게 가격과 기간의 조정들을 연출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부터는 이 35,000원, 6,000원을 기다리기보다는 4만 원 이하 자리에서는 내가 편하게 매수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제시해드렸던 자리가 2차 목표가가 45,000원이었죠. 이번 구간에서도 또 이렇게 45,000원이 한번 나왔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이 큰 욕심 내지 마시고 이번 구간에서 매수가 됐다 그러면 45,000원 내외에서 일부 이익 실현하시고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내가 이런 자리에서 매도를 못했다. 이렇다면은 지금 당연히 홀딩하고 계셔야죠. 당연히 홀딩하시면서 여러분들께 제시해드리고 있는 3차 목표가까지 조금 더 여유 있게 대응하셔도 큰 무리가 없다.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네, 에이디테크놀로지 이제 다시 한번 접근 가능한 구간이다라는 설명 전해드렸고요. 3차 목표가는 53,000원입니다. 참고해 보시면서 계속해서 저희와 함께 전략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투코스 시청자, 투자자 여러분들, 이제 조금 여러분들 발 쭉 뻗고 편히 주무셔도 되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장이 이런 거죠. 정말 빠질 때는 어디가 저점일지 모를 정도로 공포감을 자극하고 또 일순간에 이렇게 또 급반등을 주면서 우리의 마음을 들었다 놨다 합니다. 다만 우리가 이러한 과정들 속에서도 어떻게 중심을 잡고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의 수익률은 천차만별이겠죠. 계속 우리가 큰 흐름에서 이것은 시장에도 적용이 되고 종목에도 적용이 되고 다 적용이 됩니다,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주가가 모든 뭐 우리 흔한 말로 인간사도 그렇지 않습니까? 생로병사라고 그러잖아요. 하나의 주기가 있습니다. 사이클이 있습니다. 한없이 올라가면은 여러분들 한없이 빠질 수도 있죠. 그리고 올라가다가 좀 쉬어줬다가 또 매도도 좀 나오고 그리고 다시 또 상승으로 반전되기도 하고 이런 어떤 움직임들이 이루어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리고 또 예상했던 그런 범위 내에서만 움직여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결코 뭐 인간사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시장도 우리 예상대로 안 움직이잖아요. 갑자기 급락하고 온갖 악재는 다 쏟아지는 것 같고 갑자기 또 뭐 호재란 호재는 다 나오는 것 같아서 막 급등락을 반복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이 중심을 잡을 수 있는 딱 하나는 이 다이아의 위치, 그리고 단기적인 어떠한 이슈와 연동이 되는 이 모멘텀과 관련된 이러한 시그널들, 이런 것들을 조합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신다면 오히려 조금 더 여유 있는 마음으로 대응할 수 있지 않을까. 이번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하락하는 과정에서요, 상승폭이 좀 미진한 종목들의 공통점들은 아직 다이아가 커져 있는 것들입니다. 반등은 주긴 주지만. 그러나 다이아가 이렇게 파란 다이아가 작아져 있는 것들, 대표적으로 2차 전지 쪽들이고요. 그리고 또 오히려 이격이 과도하게 벌어져 있는 그러한 종목들의 기술적 반등들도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오히려 SK하이닉스와 여러분들 내일 아침에 방송에서 제가 말씀을 한번 드리겠는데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오늘 탄력도가 틀리죠? 왜 그렇습니까? 삼성전자는 파란 다이아로다가 급격하게 커지는 이런 과정이 있고요. 아직 SK하이닉스는 한미반도체와 같이 파란 이러한 선 내지는 빨간 선이 유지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데서의 주가의 어떤 반등의 강도도 차이가 있는 거다. 그런 점을 염두에 두시면서 우리가 오늘 AD테크놀로지를 가지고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불과 뭐 한 10거래일 만에 여러분들 51%의 급등을 보여주었습니다. 바로 당시 방송 화면인데요. 이렇게 거래가 실려주고 급등 윗꼬리 달렸죠. 음봉. 자, 내일 여러분 조금 더 내려온다라면은 바로 공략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라고 하면서 34,400원 여러분들 편입이 될 수 있었던 거고요. 그리고 바로 10거래일 만에 뭐 여러분들 52,200원 최고가, 3차 목표가 53,000원에서 여러분들 불과 3.3% 미치지 못하는 그러한 급등세가 연출이 됐습니다. 자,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을 하면은 뭐 최소 30%라든가 50%라도 이익 실현 해놓고 그리고 다음 자리를 또 보는 거죠. 그런 자리들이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를 지금부터 말씀을 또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가가 상승할 때 정말 좋은 주식을 무조건 사야 된다라는 개념도 있지만은요. 좋은 주식을 싼 자리에서 그리고 적절한 자리에서 사야만 여러분들이 매도도 쉽게 할 수 있다라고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16가지 패턴 중에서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매수하거나 매수하는 포인트들이 여러분들 4가지밖에 없다고 그랬죠? 예. 그렇기 때문에 매수를 신중하게 잘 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러한 구간에서도요. 뭐 그 전에 이렇게 작년 말부터 반등하는 이러한 모습들도 연출됐지만 저항을 받고 돌파하고 다시 저항받고 다시 되밀리고 지지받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돌파가 돼주기 시작을 하니까 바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그 자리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바로 급등을 보여줄 수 있는 이런 자리가 됐고 여기가 이제 캔들상으로는 52,000원까지도 가 있었습니다만은 추세를 가지고 봤을 때는 이쪽 라인이 저항이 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44,000원, 5,000원 라인이. 그리고 여기서 또 지지를 잘 받아주었죠. 그러면 이 종목은 39,000원, 4만 원이 오히려 또 지지를 받아주는 이러한 양상으로 바뀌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그림을 보셨을 때는 결국은 이 종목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밴드 플레이를 형성할 수 있는 그런 자리. 4만 원 밑에서 매수, 4만 5천 원 근처 매도.
요렇게 또 우리가 레인지를 잡아놓고 갈 수 있는 거고요. 추세에서 이 자리가 돌파가 된다라면은 또 다른 상승 파동이 강하게 연출될 수 있겠죠. 그때는 53,000원을 제가 제시해드렸지만 53,000원 이상으로 또 움직여줄 수 있는 그 흐름들. 그 당시 때는 여러분들 53,000원이 고점이라고 판단됐기 때문에 절묘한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이익 실현하실 수 있었던 거고, 이제 여기서 그러면 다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 자, 보십시오, 여러분들. 캔들하고 같이 보니까 항상 캔들은 올라가는 듯 하다가 또 이탈되는 듯 하다가 돌파되다가 이 추세는 아직도 안 가고 있는데 강아지와 주인의 관계인 것처럼, 그리고 추세는 안 무너졌는데 캔들은 미리 빠져가지고 옆에서 밑에서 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은 이렇게 거래가 실려주면서 급등하는 패턴들이 연출이 됐고, 바로 이러한 자리에서들 여러분들이 공략을 하면서 이 고점 52,000원대까지 넘어갔던 흐름들, 그리고 다시 또 주가가 급격하게 하락했지만 추세에서는 바로 요 자리들이 유지가 되고 이탈이 됐다가 오늘도 복원을 시키고 또 이 저항에서 부딪히기도 하고 하는 이러한 모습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거죠. 자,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어느 포인트에서 매수 매도를 해야 될지를 여러분들 조금 더 압축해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적으로 움직이시면 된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여기서 우리가 이 종목이 이제 움직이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파란 다이아에서 빨간 다이아로 전환이 되고요. 그리고 파란 시그널에서 빨간 시그널로 전환이 되는 이러한 시점들, 분할 매수 충분히 할 수 있는 구간으로 진행이 됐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다이아가 점점 커지기 시작하고 횡보해주는 캔들인데 여기서 빨간 시그널, 빨간 다이아 잘 나와주면서 아침부터 거래도 실려준다. 충분히 급등 여러분들이 나타나는 모습 속에서 적극적으로 매수하셔도 되는 거죠. 그런 다음에 이렇게 흔들리는 자리들이 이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이격을 좁히는 과정. 제가 방송에서 요때 말씀을 드렸던 거죠. 아, 이게 겁나? 그럼 조금이라도 매수하시면 되지 뭐. 분할 매수 얼마든지 하실 수 있고. 모든 게 완벽하게 갖춰져 있는 자리들이기 때문에 걱정할 게 없는 자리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음봉이 나오고 윗꼬리 이렇게 달리는 것들, 여기 직전 고점 돌파를 하네 못하네 걱정할 필요가 없죠. 왜? 다이아 잘 유지되고 있죠. 빨간 시그널 계속해서 유지되죠. 그러고 나니까 이렇게 급등을 하고 이격이 120, 130 된다. 그러면은 뭡니까 여러분들? 익절 구간으로 접어드는 거죠. 가볍게 익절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날 양봉 또 음봉으로, 그리고 시그널도 바뀝니다. 그러면은 7번에 해당되는 이 7번이 뭡니까 여러분들? 소극적인 매도, 분할 매도죠. 뭐 또.
그러면 여기서부터 매수 들어갔는데 여기서 매도를 못 하십니까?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들? 급격하게 다이아도 약해지고 변화되는 모습들, 파란 시그널은 지속이 됩니다. 당연히 적극적으로 매도해도 되는 구간이 되는 거고 그 다음 구간은 이제 재미가 없는 거죠, 여러분들. 오히려 4월 달에 이렇게 급락하는 과정에서 변동 제한적으로 주면서 잘 버티고 있는 것만 해도 대단히 힘이 있는 놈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의 구간에서는 오늘 같은 날도 여러분들 오히려 분할 매수할 수 있는 자리로다가 바뀔 수 있다라는 거죠. 바로 다이아가 점점 파란 다이아 작아지죠. 매수 검토 내지는 소극적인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자리들이 나타나기 시작을 했다라는 겁니다. 내일부터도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대응을 해주시면 되겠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종목 중에 한 종목이 이 종목입니다. 이렇게 연초부터 급등세가 잘 연출되는 이 과정들 이후에 급격한 조정. 얘도 어떻게 보면은 3월 달 내내 하락 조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시장이 흔들리는 과정 속에서 4월 달은 이러한 밴드에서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다이아도 점점 파란 다이아, 빨간 다이아 전환되거나 시그널이 나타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러한 종목들을 여러분들 잠시 후에 공개하고요. 내일 아침에 여러분들 다시 또 8시 15분부터 30분까지 서동구의 매직타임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변함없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뵙고요. 잠시 후에 여러분들 오늘의 내일의 공략주 함께하겠습니다.